안녕하세요. 경산S종묘농원 조수호입니다. 오늘은 작은 재고 남은 품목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예, 창고 안으로 들어가시죠. 미야비 엠 나인 자근입니다. 저희가 대목은 요게 바이러스 무병묘를 사용해서 생산한 제품이고, 현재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경산묘목특구 내에서는 거의 생산이 제일 잘 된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. 묘목도 굉장히 잘 컸고 가지도 굉장히 제일 많이 나와 있는 상태고, 재고는 많이 없지만 뭐 한 재고 남은 재고 한 삼백 주 정도 될란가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재고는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 있으면 빨리 연락 주시면 저희가 뭐 적당한 가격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저희가 생산한 묘목 중에서 원래 제일 잘 크고 뭐 굵기도 좋고 가지도 제일 잘 나온 묘목 중입니다. 묘목 중에 하나입니다.